일주일에 한두 번?
주에 한 세네 번?
네, 세 번에서 다섯 번?
세네 번 정도 먹는 것 같습니다.
밥 먹으면 반찬 같은 거나 국 같은 걸 챙겨 먹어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요.
저는 아무래도 좀 살이 많이 찌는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탄수화물 같은 쌀은 조금 멀리하게 된 건 있는 것 같아요, 확실히.
밥보다 맛있는 게 요즘 너무 많아져가지고.
반찬 꺼내서 차려 먹는 게 너무 귀찮고 그냥 간편하게 빵이나 그런 걸 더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햇반에서 솥밥처럼 나온 거 그렇게 일품 요리로 나오면 좀 괜찮을 것 같고 쌀로 만든 아이스크림도 있더라고요.
요즘은 사실 그 저당밥 약간 그런 걸로 살 안 찌는 뭔가 음식이 나오면 이용할 생각이 많이 있습니다.
저는 떡볶이 아니면 떡이나 국수 같은 그런 면?
떡이나 반찬 같은 거 따로 안 두고 먹을 수 있는 거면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쌀로 만든 과자나 뻥튀기 이런 건 또 먹는 것 같아요.